안녕하세요. 건물주톡 대표 김용남 이사입니다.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연체 세입자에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거의 기본적인 타임 스케줄, 그때 여러분이 챙기셔야 될 것들 요거 같이 한번 좀 정리했습니다. 우리 김도균 이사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실 겁니다.
네, 우리가 연체 세입자가 발생하게 되는 경우에 일단 그, 그 시점별로 일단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계약 시점부터 좀 챙길 게 있죠?
네, 계약 시점에 이제 우리가 계약서를 신규로 쓰거나 갱신을 할 때 계약서를 다시 쓰게 될 텐데, 이때 특약사항으로 연체가 발생하면 연체 이자를 청구하겠다라고 그 임차인에게 동의를 구하고 계약서에 기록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
그래야만 나중에 연체가 됐을 때도 아, 이거 이자 부담하는 부분이구나 생각해서 최대한 연체를 안 하게 되니까 계약할 땐 요거는 가능하면 꼭 적어 놓으시는 게 여러분 위해서 일종의 안전장치입니다. 그걸 꼭 쓴다는 뜻이 아니라 넣어 놓으시는 게 좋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체가 구체적으로 발생했을 때 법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
네, 일단 기본적으로 내용 증명을 보내서 나중을 이제 나중 법정 절차 네, 네, 해야 되니까 내용 증명을 좀 발송하시고, 그다음에 이제 또 더 뭐 심각한 경우가 되면은 연체 발생하는 와중이라고 하더라도 지급명령 신청을 해서 저희가 월세 수입을 확보할 수 있게끔 준비를 좀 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
증, 증거를 만들어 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연체가 정 많아서 계약을 해지하게 되면 그때는 구체적인 절차로는 이제 나가라는 소송이죠.
네, 일단 네, 일단은
나가라는 명도소송을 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명도소송만 할 때 하면 좀 위험이 있으니까 하나 더 할 게
그다음에 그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라고 해서 이제 세입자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다른 사람을 데리고 와서 그 사람을 세입자로 해버리면, 네, 그렇죠.
걔도 또 명도소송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걸 같이 하셔야 시끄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.
네, 네.
이상한 세입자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, 그런 법적인 과정을 좀 알아놓으셔야 되니까. 그래서 명도소송을 하실 때는 점유이전 가처분, 어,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신청까지를 그냥 같이 해놓으시는 게 좋다.
네, 네.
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법적인 거고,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일정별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해야 될 액션 플랜이 어떻게 되나요?
네, 일단 우리가 연체, 보통은 월세 계약을 하시니까 이제 그 월세 입금일이 지나는 시점으로부터 이제 연체가 발생하는 거고요. 그래서 연체가 한 번 발생했냐, 두 번 발생했냐, 세 번 발생했냐에 따라서 약간씩 좀 해야 되는 액션이 좀 다릅니다.
해야 될 게 다르죠.
그래서 일단 하루가 월세 입금일로부터 하루가 지났다라고 하면 한 거고요. 이 어, 전화를 하시는 거죠. 전화할 때 녹취는 일단 하시고, 전화를 하고 또 문자까지, 전화 통화 끝나고 문자까지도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연체가 지금 발생, 언제까지 네가 입금을 했었어 내가 연락했고 언제까지 입금할 건지 뭐 알려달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증거를 좀 남겨놓는군요.
남겨놔야죠.
그래서 이 연체이자 발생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처음에 계약서 쓸 때 특약으로 넣어놨다고 하시면 그 금액도 계산이 얼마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금액 계산되니까 지금 계속 늦을 때마다 이자가 발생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네.
적어놔서 이걸 빨리 갚아야겠다는 생각을 좀 더 하도록 그렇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.
네, 그래서 보통 하루 이틀 정도는 깜빡할 수도 있고 해서 뭐 대부분 이렇게 연락이 가면은 대부분 해결이 되지만 이제 만약에 이 연락을 안 받다고, 안 받는다거나 이 사람이 약속한 날짜를 못 지키는 상황이 발생하는 와중에 이제 연체가 이 회가 발생하게 되면 이때는 좀 더 이제 우리도 법적 절차를 좀 준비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
그래서 이제 뭐 그 세입자가 그냥 피치 못할 사정으로 하고 있고, 어, 아, 이 사람이 이제 연체를 잘 낼 마음을 갖고 있다 그러면 아니, 어, 그냥 좀 더 기다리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지만 세입자가 좀 불안하다 그러면 그때는 법적인 걸 좀 준비하셔야죠.
네, 이제 네. 그래서 뭐 지금 연체 사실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작성해서 이제 내용 증명을 세입자한테 발송하는 방법도 별, 네.
이 내용 증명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 건물주톡에 별도로 그 자세하게 좀 설명해 놨으니까 그 영상을 여러분이 보시면 되고요.
그리고 또 이제 뭐 월세 수입이 우리도 사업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수입이 계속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는 상황이 있으니까 이제 다른 이제 그 강구 수단으로 이제 지급명령 신청이라는 제도도 있으니까 이 제도도 활용할 수 있고 이것도 한번 같이 네, 네.
그러니까 이것도 건물주톡 저희 영상으로 별도로 넣어놨죠. 그래서 건물주톡에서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거고,
네, 네, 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결국에는 계속 월세가 한 번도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최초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이 지난 경우, 그러니까 삼 기 연, 차임액을 연체하는 경우는
삼 기라면 이제 여기 처음 못 받는 게 한 달치 못 받는 거니까 요 한 달치 그 임차가 시작된 날로부터 삼, 구십 일이고 첫 달치 못 받은 날로부터 육십 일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 네, 더 구십 일. 네, 맞습니다. 더 육십 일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삼 회 연체가 일어났을 때는 계약 해지를 할 수 있는 거죠.
네. 네, 자, 우리 임대인은 이제 어, 계약 해지를 통보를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해결이 잘 되면 좋겠지만 보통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결국에는 우리가 명도 소송을 해서 이제 이 임차인을 내보내는 그 절차를 밟으면 되시고, 근데 이제 보통, 어, 보통은 네,
명도소송을 하게 되면 이제 고 임차를 내보내는 건데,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나가는 거를 법적으로 하는 과정에서 딴 사람을 또 들이면 그 사람한테 또 명도소송을 해야 돼요.
네, 다시, 네, 네,
그래서 명도소송할 때 다른 사람한테 점유를 이전시키는 걸 못하게 하는 걸 하셔야 돼요.
못하게, 네,
이 부분 관련된 절차는 이 부분도 이제 저 건물주톡 안에 있는 우리 연체 절차 관련된 내용에 보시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쪽에서 좀 더 자세히 보시고, 저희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 우리가 연체 세입자가 나타났을 때 여러분이 준비해야 될 마음속에 아 이러 이런 과정으로 가는구나 준비해야 될 부분이고, 그런 부분에 각각 당황하지 마시고 제때 제대로 여러분이 해야 될 부분을 하셔, 해 놓으셔야 나중에 정말 악성 연체 세입자가 나타났을 때도 여러분이 법적으로 손해보지 않으면서 문제없이 공간을 다시 활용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네, 자, 여기까지 해서 우리 연체 세입자 관련된 일정 관리 설명을 드렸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나.